안녕하세요. 달달한 뉴스 김소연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부터 알려드릴게요. 군 복무기간 단축에 따라 이병, 일병, 상병의 최저 복무기간도 각각 1개월씩 줄어들게 되는데요. 바로 다음 달 1일 진급 대상자부터 적용됩니다. 지난해 7월 군 복무기간을 3개월씩 줄이는 방안이 확정됐습니다. 지난해 10월 전역자부터 2021년 12월 전역자까지 2주 단위로 하루씩 단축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육군의 경우 21개월이던 복무기간은 18개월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전체 복무기간이 줄어든 만큼 계급별 복무기간도 조정이 필요한 상태인데요. 이에 국방부는 계급별 복무기간을 단축하는 관련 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육군의 경우 현행 제도에서는 이병 3개월, 일병과 상병 각각 7개월, 병장 4개월입니다. 하지만 개정안이 시행되면 이병은 2개월, 일병과 상병은 각각 6개월만 근무하면 되고요. 병장은 4개월로 변동이 있습니다. 군별로 다른 복무기간을 고려해서 이병부터 병장까지 적정한 인원 유지를 위해 필요할 경우 참모총장이 1개월 범위 내에서 진급 최저 복무기간을 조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다음 달 1일 진급 대상인 병사부터 적용됩니다. 국방부는 병사 복무기간 단축과 계급별 진급 최저 복무기간 조정을 통해 병사들의 사기를 높이고 복무 활성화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릴게요. 1%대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이 출시됩니다. 시중금리는 떨어지고 있지만 기존 대출자들은 새롭게 대출을 받긴 힘든데요. 이 한도가 안 되거나 중도 상환 수수료 등을 내야 해서 낮은 금리 대출로 갈아타는 걸 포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서민형 안심전환 대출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변동금리 또는 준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 가운데 부부 합산소득이 8,500만 원을 넘지 않고 주택을 한 채만 갖고 있다면 대상이 되는데요. 주택가격은 9억을 넘으면 안 되고 대출은 기존 대출 범위 내에서 이루어집니다. 금리는 대출기간과 신청 방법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요. 최저 1.85% 고정금리로 가능합니다. 한도는 그대로고 금리는 저금리, 고정금리 상품으로 갈아탈 수 있는 건데요. 신청은 추석 연휴 직후인 다음 달 16일부터 2주간 은행 창구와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달걀 껍데기에 산란일자 표시대가 전면 시행됐는데요. 달걀 껍데기에 표시된 10자리 숫자로 산란일자는 물론 사육 환경까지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2년 전 살충제 달걀 파동을 계기로 지난 2월부터 의무화된 달걀 껍데기 산란일자 표시제인데요. 6개월의 계도 기간을 거쳐 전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달걀 껍데기 앞 4자리는 생산된 날짜, 뒤에 6자리는 가축 사육업 허가 등록증에 기재된 고유 번호를 나타냅니다. 가장 마지막에 표시된 사육환경 번호는 숫자가 작을수록 좋은데요. 1번은 닭이 방목장에서, 2번은 닭장에서 자유롭게 길러졌다는 뜻입니다. 3번은 닭장 면적이 0.075제곱미터로 A4 용지보다 조금 큰 정도며 4번은 0.05제곱미터로 닭장 크기가 가장 작습니다. 생산자 고유번호는 식품안전나라 홈페이지에 입력하면 달걀이 사육된 주소까지 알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달걀 껍데기에 표시된 10자리 숫자로 내가 먹는 달걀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건데요. 한편 영업자가 달걀의 산란일자를 표시하지 않거나 허위로 작성하면 영업정지와 해당 제품 폐기 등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 내년부터는 관련 제도가 더 강화됩니다. 식약처는 가정용으로 판매되는 달걀을 위생적으로 선별, 세척, 검란, 살균, 포장 후 유통하는 가정용 달걀 선별 포장 유통제를 내년 4월 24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